병원 싫어하는 우리 아이, 주사 대신 곰티. 아이들은 병원도 싫어하고 약도 싫어해요. 예방접종이라도 해야 아프지 않을 텐데 걱정이 많아요. 병원이나 주사 말고 감기를 예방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곰티. 곰티의 발효 더덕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 예방 치료 효능이 검증되었습니다. 인플루엔자 감염군에게 발효더덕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타미플루와 동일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폐의 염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으며 감염성 폐렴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곰티는 달콤 상큼한 샤인머스캣 맛이 나는 발효 더덕차로 더덕 맛은 전혀 나지 않고 샤인머스캣 맛만 나서 아이들이 맛있게 마실 수 있어요. 모지 발효 더덕은 뛰어난 효능으로 잘 알려진 조사포닌이 일반 더덕의 서른일곱 배 이상 함유되었고 폴리페놀은 블루베리의 스물일곱 배 이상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멀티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도 챙길 수 있어요. 무카페인, 무색소, 무설탕으로 안전하며 에프디에이 식품시설로 등록되어 아이들에게도 안심이에요. 독감 예방을 위해 미리미리 준비해요. 우리 가족 건강지킴이 곰티.